어, 깜짝이야, 씨. 광기인 상태로 나오다 보니까, 이 적이랑 같이 나온 걸로 쳐졌나봐요. 근데 광기 톤이 끝나니까, 이제, 어, 다행히도, 살아있네요. 좋습니다. 자, 불구멍 다 죽으면 안 돼. 사드가 보기 전에 죽으면 안 되지. 그래도 깨긴 깼네요. 미자들 죽은 애들 엄청 많고 앞에는 꾸꾸는 자들이 있고. 어, 브라보스 어디서 본거 같은데? 아닌가? 한 번도 안 보냈을까? 꾸꾸는 예, 자들이 너무 무서워요. 야, 애들 체력이 왜 이렇게 많아? 구의영이요 가볼게요. 어쨌든. 어쨌든 가보겠습니다. 이런데도 구역이 있는데 발리스타? 이게 왜 있는 거예요 이거? 한명가 있어야 됩니까? 좀가 있는 게 게임 편할라나? 여기도 구역이 있는데요. 여기 땅속에 뭐 묻혀있겠죠? 말걸수 있습니까? 말걸어 볼게요, 일단. 리자드는 깊고 반응조차 없는 수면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만져 볼까? 어딜 만지는 걸까요? 꿈꾼은 자의 마음에서 불길이 내뿜어져 나옵니다. 전쟁의 불길이며, 해양을 타오르는 열기이고, 셀 수도 없는 전쟁 끝에 죽어나간 전몰자들을 기리는 드넓은 양의 잔작덤입니다. 대체 무슨 꿈을 꾸는 거예요? 관이 펼쳐져 있대요. 관을 밟고 간전단의 발자국 소리, 관에 막 새겨져 있대요. 이 무슨 꿈을 꾸는 거야? 전장의 자욱한 대기가 뜨거져 나온다. 여러 가지 소리가 들리고, 각자 꿈이 다르니. 거대한 양의 물살이 당신을 쌉싸름. 알고보니까 피네요 브라모스랑 대화를 The earth grows. Pramosa and care. Oh, I go. I go. I go. I 좋습니다. 저런 무기가 있. 설마 브라모스랑 싸워야 되는 거 아니겠지? 눈앞에 안개에서 뭐하고 위험 있는 리자드가 나타납니다. 그는 당신을 완전히 무시하고 빠르게 지나치며 붉은 왕자에게 다가갑니다. 그가 붉은 왕자 앞에서 예의를 표하며 무릎을 꿇습니다. 그래, 브라모스 아마도 만나본 것 같아요. 이게 그 이름 없는 섬에서 <laughs> 소매치기 해보자고. 아 이미 대화했어요, 카비. 붉은 왕자님 i 양의발 s 자 아난 에르체이시여저 폐하의 종 브라모스는 폐하를 위해 영사관의 차원문을 열어두고 있었습니다 허나 내가 걔 e s 브라모스가 아닌가? 저는 갑자기 말을 끊더니 당신은 쏘아 t 니 e 그의 구슬같은 눈이 적게 d t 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아 나를 본거야? h e o t h e 좀더 사적인 공간에서 대화할도 되겠는지요, 폐야. 아니 뭐 불고왕자가 말하기 놔둘게요. 내 동료도 그때 두겠다. 그대가 나에게 할 말을 그도 듣게 하여라. 아, 어, 불고왕자, 멋있어요. 브라모스, 브라모스가 당신을 응려보고는 불고왕자가 대화하기 위해 돌아섭니다. 어, 여기 뭐 무슨 이상한 차원문이 살아났어요. 좋습니다. 폐하, 너무나 많은 장애물들이 있었습니다. 그림자 가문, 신왕의 첩자, 그리고 폐하의 고귀한 귀에 들어갈 가치도 없는 그런 하찮은 것들 말입니다. 그러나 지금 그런 것들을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폐하. 중요한 건단한 가지입니다. 폐하께서 여기 도달하셨고, 붉은 공주님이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 말입니다. 공주가 어디에 있지? 꿈의 중심에 있습니다. 폐하. 전역 노을과도 같은 용의 눈속만입니다 아니, 도대체 무슨 꿈을 꾸는 거야? 신왕의 첩자들이 그분을 끊임없이 추격하고 있습니다. 현실 세계에서는 안전하게 숨을 수도 있는 곳이 없습니다. 오직 꿈에서만 은근할 수 있는 것이지요. 야, 꿈꾸나 죽으면 어떡하려고 그녀에게 안내해줘. 괜히 갔다가 불구왕자도 먹히는 거 아니야? 뭐 일단 야, 서장이. 저장하고, 이 게임은, 이렇게 대화하고 있는 와중에도 저장할 수 있습니다. 각 게임이에요. 불구망자가 이 순간을 항상 꿈꿔왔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불구망자는 신성자가 되는 것보다도, 사드아를 만나서, 뭐, 그, 먼지 타는걸더 중요시 했어요. 바로 저기에 계십니다, 원장님. 문지방 너머에, 제 뒤에 있는 철문을 통과하십니다. 그가 손을 뻗어 불고 왕자의 손에 무언가 작고 반짝이는 것을 건네줍니다. 왕자, 왕자가란다. 열쇠입니다. 해야 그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음, 가끔 보면 좋은 아이템이 있어요. 사드한테 가봅시다. 고대 제공 야영지. 아, 이거 이것도... 고향 같다고 가봅시다. 어, 드디어 만나네. 야, 무지개 봐. 지금 제 파티원들은 4명이 있는데, 참고로 이 4명들은 모두 다 처음에는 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었어요. 신성자가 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었는데 뭐 여러가지 이유 때문에 근데 붉은왕자는 신성자를 쿨하게 저한테 넘겨줬어요 네가 신성자 되라 이러면서 붉은왕자는 신성자보다도 약간 자신 붉은공주랑 합의를 이루기 위한 그런게 더 중요했거든요 실제로, 붉은 공주랑 합의를 이루었는데, 합의를 이루자마자, 붉은 공주가, 어, 사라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붉은 공주를 실제로 찾다냈죠 지금 바로, 여기서. 얘가 붉은 공주예요 사드하. 야, 너 장비 좋아 보인다. 레벨 18이네. 야, 불정왕시 10%네. 사다아가 목소리가 좋더라고 왕자님 왕자님의 발걸음이 가까워질수록 제 마음은 행복으로 들뜬답니다 야너희이 하룻밤밖에 안만나봤잖아 자 여기와서 우리의 결실을 보세요 아직 태어나지 않은 어, 용이네? 제 텐트 안에 벨벳 쿠션 위에는 더 많은 알이 놓여있답니다 곧 용이 될 아이들이겠지만 껍질 속에 있는 동안은 너무나도 연약하군요 아직 태어나지 않는 이 아이들이 언젠가 제국을 세울 거예요 우리 아이들을 지켜야 해요 어, 진짜로 용이 알을 낳은 건가? 여기라면 그림자 감문을 어신도 못할 거야. 사드 누구로부터 지키라는 거지? 신왕이랍니다. 아, 신왕? 신왕이라고? 하지만 대체 왜 사드하는 사드하 말로는 신왕이랑 서약돼 있는 몸이라고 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이해가 안 되지만 아주 힘들었던 시기에 저는 그에게 도움을 청했답니다. 아주 절박한 상황이었다는 것을 이해해주세요, 완장님 그림자 가문은 저를 궁지에 몰아넣고 있었지요. 제가 용들의 어머니가 되기 전에 죽이려고 한 거예요. 그러자 그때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그것은 영원한 보호와 권력의 약속을 토삭였지요. 저는 신왕에게 서약을 했어요. 하지만 그의 추종자들, 이제껏 본적 없는 그 타락한 괴물들을 보았을 때 저는 그의 선물이 사악한 것임을 깨달았어요. 그 타락한 괴물은 옛날에는 이터는 종족이었지만, 어, 뭐 신왕을 따르면서 자연스럽게 공허의 존재가 되었죠. 저는 제가 할수 있는 유일한 일을 했어요. 저는 꿈의 가문에 속해 있는 저의 오랜 투사들에게 간청해 이곳 적들의 손이 닿을 수 없는 세계로 도망쳤답니다. 그렇군요 하지만 이곳에 머물 수는 없어요. 우리 아이들을 반드시 리벨론으로 돌아가 그들의 운명을 실현시켜야 해요. 하지만 제가 소약한 상태이면 그리고 신왕이 살아있는 한 불가능한 일일 테죠. 왠지 이 게임 마지막 최종 보스가 신왕일 것 같아요. 내 사랑, 이 모든 것이 당신에게 달려 있어요. 당신만이 우리를 구할 수 있어요. 야 침묵해. 부구 왕자가 알아서 할거 불구검자가 강사의 뜻으로 당신에게 호개를 끊어깁니다. 보리가할수 있는 일은 단한 가지 뿐이군. 신왕과 직접 맞서서 죽이는 수밖에. 가능하냐? Prince, 원장님, 당신의 아이들이 도와줄 거예요. 여기, 이 알을 화염으로 감싸 보세요. 지금 당장이라도 곁에 싸울 준비가 되어 있는 당신의 아이가 태어날 거예요. 진짜냐? 단한 번의 순결로 새로운 시대에 막이 오르는 거예요. 그 모두가 머리를 조아려야 할새 신조, 화염의 여왕이란 여명이랍니다. 사드아. 물론 그 아이는 용이 될 것이지만 그런 위험에 노출시키자고 이게 올바른 판단일지 모르겠는데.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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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또나 또. 그가 받아들이도록 간격히 권합니다. 선택지가 두 개밖에 없네요. 용은 그의 운명입니다. 자랑스럽게 공개하도록 합니다. 두 개밖에 없네요. 좋아, 내 아이는 요람 따위는 건너뛰고 바로 전장으로 보내겠니 다른 방법은 고려하지 않을 거야. 야, 네 아이인데... 신호는 불에 타 죽어야 해요. 그걸... 저기요, 퇴교나 하세요. 퇴교나 퇴근하. 그런 생각 하지 마시고. 당신의 통솔 아래 제 아이 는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화염이 될 거예요. 야, 애한테 그런 말 하지 마. I agree. 저는 찬성이에요. 당신은 그와 먼 길을 함께하셨죠. 저자를 신뢰하는 것 같군요. 신왕은 불에 타 죽어야 해요. 당신의 통솔 아래 우리 아이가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화염이 되는 거예요. 자, 이 반지를 가지고 가세요. 이것은 고대 태양의 고리예요. 이 반지로 저는 당신을 화염과 하나 되게 하고 언젠가는 이 반지로 당신과 결혼하겠어요. 원장님, 마지막 결전을 끝마치면 우리는 왕과 요왕으로서 우리 제국으로 다시 돌아갈 거예요. 우리 아이들은 번영하고 세상은 그들의 것이 될 거예요. 너무 무서운 말 하지마 그래도 우리의 결혼은 전쟁의 가문과 법의 가문을 용의 가문으로 통합할 거예요 그렇게 예언이 완성되는 거예요 음, 약간 리자드 종족이 어, 가문이 나눠져 있어가지고 좀 나눠져 있나봐요 그거를 이제 통합시키겠다 이거죠 그들은 껴안으며 뜨겁게 입을 맞춥니다 저기 있는 차원문은 당신을 신왕이 기다리고 있는 리벨론으로 돌아가게 해줄 거예요. 행운을 빌어요, 원장님. 아 사랑한다고 합니다. 나도 사랑해. 아 지금 붙이라는 거야? 계속. Kindle the flames. Catch my dragon. 아 지금 불을 붙이라는 거야? 불타는 피부 레벨 18때 끼는 태양의 고리라는 야화염 저항이의 20%네. 근데 마법 바우가 좀 적은데 불을 쏘라는 거죠? 진짜지? 오. 껍질이 갈라지더니, 작은 용의 머리가 늘어납니다. 그것은 주변을 둘러보고 포효하더니 입에서 불길이 터져 나옵니다. 이제갓 태어난 것인데도 당신은 이 생물의 끔찍한 힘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진짜 용이요? 보세요, 훌륭하지 않나요? 건출 수 없는 힘으로 돌진하는 작은 거인이군요. 야, 야애 이름이나 붙여줘. 이 이름 뭔데? 용이 자신 어미의 목소리를 듣고는 다시 포효합니다 그것이 날개를 펴자 껍질이 전부 흩어집니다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천년 만에 처음으로 위대한 붉은 용이 태어난 것입니다 안아올립시다 당신은 용에게 달 n n a 올립니다. 그래. 아비와 함께 가거라 아가야. 나를 자랑스럽게 해주렴. 용이 당신에게 코를 디브입니다. 그것은 아비의 품에 있어 행복해 보입니다. 밝고 붉은 빛이 당신을 둘러쌉니다. 하지만 당신에게 어떠한 피해도 있지 않습니다. 이것은 당신과 용을 결속시키는 마법입니다. 당신의 용혼이 우리의 아이것과 결속되었어요. 부르시면 당신과 함께 싸울 거예요. 용이 하늘로 치솟아 당신의 보름에 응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목소리> 굉장히 좋아하네. 어? 야 진의 램프가 여기에 있네. 저 해변가인가? 해변가 갔다가 진의 램프가 있더라고. 거기서 진을 만났었거든요. 나그 램프 팔았는데. 한번용 소환해 볼게요 생긴 건 망나뇽인데? 야, 귀쩔어 불타는 혀와 저걸 불태우는데 어, 미안해 미안해. 아! 오 대박이야. 대화해 봐야지. 우리 아이가 적들을 제땜으로 만들어 주리. 그걸 그렇게 못하니? 어 마약이다 마약. 야너 설마 앱했는데 마약했어? 야 근데 이거 신앙에게서 숨어 있는 거치고는 너무 화려한 거 아닙니까? 사드가 잘 있네. <laughs> 뼈빠지게 누군 싸우고 있을 동안에 말이야. 어, 여기 뭐야? 뭐 설마 여기서 잠자는 건가? 둘이 같이 야, 야 이불이 왜 이렇게 두꺼워요? 이불 안에 뭐뭐 튀어나올 것 같아. 어떻게 가지? 여기 어떻게 가요? 가보고 싶다. 어, 여기도 보물 상자 같은 거있데 여기서 한번 용룡이 소환해 보자. 용룡아. 어디까지 갈수 있니? 허다다다! 아, 하이야이야야. <laughs> 오, 오! 대박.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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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처음은 대박 여기 뭐야 헉, 대박이다 안돼 사라진다 갈수 있다 갈수 있어 용용이가 잘하면은 저 상자를 여기까지 던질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용용아, 할수 있지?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용용아, 던져버려. 아, 안 돼, 안 되는 거야. 아, 갑자기... 아, 설마 이것 때문에 안 되는 거야? 이 상자 때문에... 아, 말도 안 돼. 현실세계로 돌아가겠습니다. 리얼라이트! 당신의 c o 문 쪽에서 a 사관의 정원이 쉽게 언뜻 보이 i g n of 으로이 c o 문을 지나면 다시 돌아오지 못할 것을 알게 됩니다 어, 다시 돌아왔습니다. 야, 림자자자자불 왕자. 왕자 찬탈자 파괴자 악마 얜왜 이러는 건데 완전 장비 좋아 보인다. 예언의 위험성에 대해 듣고 나서도 사드하가 꿈속에서 안전히 살아있다니. 예언의 위험성? 그게 뭔데? 야, 그나저나, 너뭐 피부색 완전 검은색이네? 하지만 어미가 살았다면 아비는 반드시 죽어야 하는 법이지. 제유령들을 맞서 보시죠. 붉은 면장비. 그림자 그림자가, 그림자가 드리우고 야다 투명 상태야? 이거 뭐 전투가 끝나질 않아요 이거.